파란빌라 정면에 파란빌라 주차장 진입하지 않고 동부지서 대만 서쪽 서쪽 길에서 남쪽으로 동부지서 왼편 인공호수에서 피에이치 대기 중 취재 중이고요.
어, 네, 교신 요청해주세요. 지상에서 지상 해주세요.
Two, one, two.
하나, 둘, 셋. 뭐야?
나왔어, 나왔어.
에, 나오세요, 나오세요.
화장실, 화장실.
방탄 까였으면 나오세요. 대리님 나오세요. 하나 다운, 둘 다운. 체력 없어요.
다운.
빠지세요.
저희가 추격하던 분이요?
어, 방금 한 십 초 전에 어디서 쐈는데?
제가 name tag 봤는데 혹시 아이디 물건 한 번만
위에 위에 옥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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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저 뼈 부러져서 못 올라감.
다운됐나요?
여기 바로 옥상 같은데.
짤 짤. 아, 다운 다운 다운.
반대편으로 한 명 나가요?
어, 여기 지붕 위에
그
그 여기 엘코가나 계단 교전.
그 남주 남쪽 부분에
옛날 거기까지는. 내부 진입했습니다.
몇 명이 혹시 내부 진입?
한 명, 한 명. 다들 들어가셨어요.
어떻게 했어?